<clears throat> 화면 여러 가지 여건상 여기에서 말씀드리는 것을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세종교육 먼저 도입 부분, 그리고 문제점과 교육 증진 방안, 그리고 결론 부분, 이런 부분으로 다음과 같이 보시는 바와 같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넘겨주시고요. 도입에서 보는 바와 같이 지금 AI 인공지능 시대, 미래사회, 미래교육, 화두처럼 얘기를 많이 하는데 과연 우리 미래사회에 어떤 아이를 키울 것인가? 우리가 미래 역량 강화에서 6대 역량을 얘기하는데 비판적이고 창의적이고 협력적이고 자기주도 학습을 할 수 있고 자기 지식 정보를 잘 처리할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을 키워야 되는 미래 인재상. 너도나도 얘기하는 것이지만 사실 쉽지 않은 화두입니다만은 우리가 모두 함께 중지를 모아야 될 미래 인재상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오늘 토론회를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종의 정책 기본 방향도 말씀드릴 것이고요. 진단, 그리고 과제, 미래교육에 대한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래 인재상은 모두에서 6대 핵심 역량을 말씀드렸습니다만 그걸 압축하면 결국은 만드는 창조인이 돼야 될 것이고 가슴이 따뜻한 사람이 돼야 될 것이고 뭐라 해도 실천지성이 되는 그런 세 가지의 겸비한 인간을 길러내는 것이 우리가 교육, 미래교육의 인재상이라고 다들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이요. 이것은 지금 현재 세종교육청의 교육정책의 기본 방향입니다. 새로운 학교, 행복한 아이들, 미래교육, 혁신학교, 책임교육, 민주적 학교, 학생 자치 실현, 시민 주도의 정책 참여 운영, 어느 것 하나 손볼 데 없는 아주 매끄러운 아주 훌륭한 그런 화두고 또 우리 미래교육에 우리가 나갈 방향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어떻게 실천하고 지금 결과가 어떻게 피드백이 나와 있는가에 대해서 지금 우리가 생각해야 될 문제점이죠. 그걸 우리가 지금 고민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입니다. 세종교육 진단의 과제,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래서 구체적으로 새로운 학교 행복한 아이들, 배움 가르침에 충실하고 구성원 자발성과 창의성 발휘 유도를 해와서 얼마큼 해왔는가, 민주적 학교 공동체 조성을 해서 얼마큼 해왔는가. 민주적 학교 공동체 조성 같은 경우는 상당히 포커스를 관심을 많이 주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전문 학습 공동체 확산도 높이 평가하는 바입니다. 교육과정의 다양화 특성화도 나름 이전에 교육청 정책보다 많이 확산되고 진행된 것으로 평가합니다. 캠퍼스 공동교육과정 실행을 지금 아주 가장 중심의 어젠다로 실행을 하고 있습니다. 꽤 많은 성과를 가지고 있고요. 이 과정은 우리가 다음에 어떤 분이 세종교육을 다시 이끌어 가더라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혁신학교와 함께 또 학교의 어떤 자율성과 선택제라든가 기타 열려져 있는 과정에서 이 부분은 우리가 함께 수정을 할 때 하더라도 많은 부분을 벤치마킹하고 그대로 이어갈 수 있는 그런 좋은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의 미래 전개라든가 미래 인재, 새로운 환경 높이기 등등등등. 그렇지만 잠깐 전 페이지에 한번 주세요. 오늘 이 토론회에서 또 앞으로 우리가 논의해야 될 핵심 중에 학교 폭력 관리 부실과 성적이 17개 시도 중에 최저로 나오고 있는 세종교육의 불안정성, 위험성, 또 시민들이 염려하고 세종시를 정착이 아닌 떠나려고 하는 그 이주의 개념, 세종시가 불어나고 있는 것에 비해서 학교 폭력의 그 비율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는 것, 이 부분하고 학교 성적 문제, 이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가 가장 멀리 맞대고 생각해야 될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에요. 세종교육의 미래사에 대한 전략으로는 학생 중심의 미래학교 실행이고 지속 가능한 교육 혁신을 추진해야 될 것이고요. 세종교육특별자치시 기반 조성을 하고 있는 이 세 가지 전략을 목표로 세우고 있습니다. 남은 세종교육 문제점과 교육력 증진 방안에서 문제점이 방금 전에도 언급이 됐습니다만은 저는 그걸 두루뭉실하게 묶어서 일단은 학교가 또는 그 교육력이 증진이 되려면 정말 그 어느 누구도 소홀히할 수 없는 부분이잖아요. 교육의 주체를 뭐 어떤 분은 교사가 중심이다, 또는 학생이 중심이다, 또는 학부모가 중심이다. 세계의 공동체가 합일점인데 정반하게 된다고 얘기를 하지만 결국은 교육의 모든 교사들이 교권이 얼마나 확립이 되고 그 다음에 학생 인권이 얼마나 존중되는가. 근데 지금 현재 교육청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소위 말하는 그 일련의 민주화 정권에 들어선 교육청들의 그 방향이 학생 인권 중심으로 너무 치우치다 보니 교권이 다소 실추되고 교권이 제대로 쓰지 못하다 보니 교육의 공격에 흔들리고 있는 그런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아주 심도 깊게 생각하고 또 균형과 또는 경우에 따라서는 교권을 가장 우선시 여기는 그런 어떤 방향성을 우리가 제대로 확립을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학교는 학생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안전교육, 복지, 인성, 교육의 기본 틀을 어떤 창의성과 인성교육 두 가지 틀에서 보고 있습니다만 안전교육도 요즘에는 동일시하는 오늘도 이렇게 코로나 여지까지 오고 있는 이 전쟁 속에서도 안전교육, 인성교육, 또 주지교육 이런 것들을 선도마차를 우리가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러한 그 세종교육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것이 곧 대한민국 교육도 역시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부분의 가장 중심이고요. 그 다음에 교육력을 제고하기 위해서는 교사들이나 그 기타 교육 현장에 있는 분들의 근무 성취 동기에 대한 대안이 뭐냐 이런 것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학교 교육력을 위한 제도 혁신에서는 어떤 것을 볼 수 있겠는가? 학교, 그 다음에 학력 신장을 위한 대안으로는 우리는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가 이런 것을 고민하겠습니다. 자, 방금 모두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 세종교육 문제점 보시다시피 17개 시도 학력 수준 최하위를 현재 이루고 있습니다. 나름대로 여건하에서 노력을 해서 어느 정도 진보하고 있습니다만은 성적이 나쁠 때는 그런 여러 가지 그 변인이 있겠죠. 학생 변인, 또는 어떤 그 인구의 변인, 기타 교사들의 변인, 그 다음에 학부모들의 변인, 또 다른 보이지 않는 변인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세종시가 아직 정착이 얼마 되지 않아서 나타나는 어떤 베이스, 기본이 좀 덜 된 상황에서 이 결과만 가지고 우리가 얘기한다는 것도 사실은 약간의 문제점은 있습니다만 어쨌든 현실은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앞으로 우리가 제2의 세종교육의 어떤 그 발전 방향을 얘기하는 사람들은 상당한 관심과 열정을 보여야 할 그런 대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 다음에 세종교육의 문제점이라고 보고 볼 수도 있지만 대한민국의 전반적인 현상에서 이걸 보는 관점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만 이념 편향교육과 그로 인해서 어떤 끼리끼리의 소통은 되지만 전반적인 보편 타당한 소통이 되지 않고 있다는 점도 우리가 간과할 수 없는 문제점이라고 봅니다. 그로 시행착오를 겪었던 세종교육에서 예시가 세 가지가 있는데, 학교 민주시민교육 조례안 표기를 해서 학생의 인권적으로는 강화됐습니다만은 이것을 너무 그쪽에 포커스를 맞추다 보니 그렇지 않은 조건이나 다른 부분에 있어서 또 균형을 맞추지 못하는 문제점이 있어서 많은 그런 언론의 지탄을 받았던 문제도 있었고요. 고교생, 신입생 배정 오류 문제와 신사에 관련된 중요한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어떤 헛발질을 해서 상당한 오류를 가져왔던 적도 있습니다. 이런저런 종합적으로 현재 집권하고 있는 세종교육청의 어떤 방향성이 결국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만 소통 방식의 문제가 있지 않느냐라고 이렇게 진단하고 있습니다. 넘어갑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인가? 저는 다음과 같은 것을 생각을 하고 대안으로 제시를 해봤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상당히 파격적이고 교육감이나 교육청이 할 수 없는 교육부나 국가 정부가 해야 될 사항이라는 사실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은 창의라고 하는 것은, 창의성이라고 하는 것은 기존에 있는 모방을 통해서 나올 수 있는 것이고 또 파격적인 것도 나올 수 있다라고 측면에서 이해해 주시고 고려해 주시면서 교육의 역량 강화에서 임용고시 문제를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임용고시 선발 개혁을 통해서 신입교사들 질관리, 어떻게 보기에는 현재 임용고시 훌륭하지요. 훌륭한 교사들이 많이 준비해서 치열한 경쟁률을 뚫고 온 교사들이 학교에 부임을 했을 때 나타나는 현상, 꼭 임용고시가 아닌 교사들이, 신입교사들이 나오는 그런 부작용일 수도 있습니다만, 우리가 고시를 통해서 나온 교사들이 과연 제대로 된 현장에 요구하는 인간을 뽑았는가, 교사를 뽑았는가라고 할 때 평가 시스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하고, 우수한 경쟁에 따라서 뽑은 그 아이들이, 그 선생님들이, 예비 선생님들이 학교 현장에서의 어떤 동료들과의 소통, 학생들과의 소통, 직원들과의 소통, 그리고 어떤 연차가 되는 모든 사람들과의 교육과정을 운영하는데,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문제점을 우리가 좀 최소화시킬 수 있는 인재를 뽑았으면 좋겠다. 욕심일 수 있겠습니다만은, 그래서 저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좀 잔인한 제안입니다만은 뽑을 때 1.5배 내지 2배수를 뽑아서 6개월 내지 1년 정도의 인턴십제를 통해서 그 평가를 하는 그 선생님을 구성하는 평가단이 상당히 참 예민하고 중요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학교 생활을 인턴십제를 통해서 우선 발령제로 거기에서 평가를 잘 받은 선생님들은 발령을 내주고요. 설령 그 지필고사 시험에서 임용고시에서 우수한 성적을 뽑았다 할지라도 현재 적응이 떨어지는 미달되는 그런 선생님들은 어려운 시험에 통과했기 때문에 자른다는 개념은 아니지만 제 연수라든가 어떤 제 출수 교육을 통해서 기회를 주고, 그로 인해서 이제 어떤 학교의 질관리가 가장 새싹 이런 것이 선생님들이 제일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거기도 뽑고, 그 다음에 교사들 평가도 좀 대단히 잔인하고 좀 여러분들이 얘기입니다만은 저도 한때 한시간간 현장에 있었습니다만은 내가 내 아이를 저 선생님한테 과연 맡길 수 있을까라고 하는 의구심이 드는 부분도 있었고, 그렇지 않고 저분한테 꼭 내 새끼를 내 자식을 맡기고 싶은 사람이 있었거든요. 물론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다 똑같이 훌륭한 교사가 될 수는 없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사의 평가를 현재 근무평가하고 교원 평가하고 근평하고 두 가지를 해서 승진은 근평을 하고 나머지 성과급이나 기타 이거 다른 평가로 교원 평가를 하는데, 그거를 이것이 교육감 역량에서 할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 교육부에서 할 것인지 그거는 차후에 또 연구해야 될 문제입니다만은 일원화를 통해서 교사들을 일원화를 통해서 개별평가를 하되 루트를 한 루트로 해서 정말 그 평가가 평가다운 것으로 그렇게 보여주기 위한 평가가 아니라 그런 평가를 좀 했으면 하는 게 저의 그런 생각입니다. 또 교원 대신 수석교사 학교장의 학교를 운영하는 질관리하다. 이게 상당히 지금 업무 문제에서 시스템을 얘기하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스럽고 그 예민하고 민감한 부분을 터치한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만 언젠가는 대한민국 교육이 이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수석교사가 지금 있습니다만은 수석교사가 유명무실화 되고요. 그냥 교감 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수업을 조금 이렇게 해주고 수업을 좀 잘한다 뭐 이렇게 독려를 하고 있습니다만 실질적인 수업을 제일 잘하고 가장 훌륭한 선생님이 교감 대신에 그 역할 포지션을 맡고, 교장 선생님은 교장 선생님이 그 넓은 데서 이렇게 아범 같은 데서 교장 역할을 할 것이 아니라 교감 역할을 하면서 관리직 파트를 하면서 두 트랙으로 가는 유럽형 운영 시스템이 대한민국 교육 시스템에 적용했으면 좋겠고요. 우리 세종교육에서 만약에 우리 저한테 혹시 그런 기회가 주어진다면 한 교육청이 할 수 있는 문제는 분명히 쉽지 않은 걸 알고 있습니다만은 일단은 고민해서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말씀드립니다. 내병 근무제를 통한 교장과 교감도 관리를 잘 해야 되고요. 역시 이것도 민감한 문제입니다. 생명에 준하는 어떤 변화가 있어야 됩니다. 많은 사람이 동참해야 되고 또 문제점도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기존에 지금 그런 평가로 교무부장에서 교감에서 교장에서 보이지 않는 학생들을 아무래도 뒷전에 두고 자기 승진에 목을 매다 보니 이것이 제대로 된 학교 교육이, 공교육이 살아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 가지 안이 있습니다만은 교황 추천제를 통해서 그분 중에서 훌륭한 분을 예를 들어 한 학교에 5분을 추천했다. 그분 중에서 선거를 하든 그분 중에서 추천을 하든 뭐 예를 30년 교직원 중에 훌륭한 분 그중에서 5분의 1 정도를 써내가지고 그분 중에서 골라내면 그래도 퀄리티가 좀 걸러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이 부분은 좀 더 많은 디테일한 그런 그 계획과 앞으로의 그 방향을 제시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안전교육과 인성교육, 전 대한민국 부모교육 자격증제, 오늘 최수정 박사님이 지난번에 이어서 부모교육에 대해서 상당히 준비를 많이 해오셨고, 우리 세종교육연구소에서 앞으로 인성교육 측면에서 부모교육, 부모들의 어떤 여러 가지 준비가 되지 않다 보니 공교육에 너무 간섭도 많고 선생님들이 그냥 소신을 펼 수 없는 그런 문제점들을 부모교육 자격증제를 통해서 어느 정도는 100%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는 필터링 할 수 있는 그런 부모교육 연수랄지 부모교육의 이수제라든지 이런 것을 통해서 학교 현장 공교육의 고민을 함께 해볼 수 있는 이런 문제와, 또 학교 사회복지, 일반 사회복지제도도 있지만 학교 사회복지제는 또 다른 그 카운슬러 상담사의 제2의 용어이기도 한데요. 이것은 뭐 옥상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지만 방과 후에 그 거점 지역의 사회복지사 제도를 예산만 강행이 될 수 있다면 우리가 그 자동차 보험을 어느 시간에 SOS에 문제가 생기면 부르듯이 사회복지사 제도를 운영해서 그 우리가 보험 사고 났을 때 부르는 것처럼 이분들이 계속 돌아가면서 수의적으로 책임제로 운영을 하다 보면 우리가 또는 우리 학부모가 염려하는 학교 또는 학생 안전 문제를 해소할 수 있는 대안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음으로는 교육 재건을 위한 증진 방안으로는 근무 성취에 대한 대안을 생각해봤습니다. 근무 평균 교육평가 방금 말씀드렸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교육 행정사 도입을 통한 교사의 업무 경감과 학교 행정의 효율성. 지금 현 교육청에서 지금 도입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 부분은 또 그런 옥상 문제라든가 문제점이 많이 얘기가 되는 것 같아요. 얼마나 학교 그 교사들 업무가 많으면 이런 얘기가 나오겠습니까만은, 또 행정사와 교사들 간의 갈등도 뭐 얘기할 수도 있고, 또 이 자체가 또 다른 말하는 옥상이 될 수도 있고 그런 문제점이 있기는 합니다만은, 이것을 좀 더 세련되게 좀 다듬어서 어쨌든 교사들 업무 분담을 줄이는 방안을 해야 되는데, 제가 30년 지켜보면 업무가 늘면 그렇지 줄지는 않더라고요. 혁명적인 어떤 변화가 있지 않고서는 어려운. 그래서 아까 수석교사와 교관은 수석교사의 위상을 확실하게 해서 교감 선생님의 위치 포지션도 상당히 필요하고, 또 일제부터 지금까지 쭉 있었던 관행이지만 이제는 우리가 한 번 정도는 생각해봐야 될 파격적인 제도가 아닌가. 그래서 이걸 함께 맞물려서 생각해보고요. 학교 교육력을 위한 제도 혁신에서 전문직과 현장 교장교감의 각각 직무 전문화, 즉 교류 단절. 육군본부에 근무해서 자기가 원하는 사단에 가서 사단장이 되는 욕심으로 이런 것처럼 예를 들어서 학교 궁극적으로 원하는 최고의 학교를 교장이 되기 위해서 장학사가 빨리 돼서 가다 보면 아이들을 자습시키고 아이들에게 등한시하면서 승진에 목을 매는 이런 것을 원천 차단하는, 이것도 상당히 현장에 저항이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만은 거의 혁명적 수준의 그런 아니긴 합니다만은 그 누구도 아직은 도입한 대한민국에 없습니다. 지속적으로 주구장창 저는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만은 많은 저항과 기득권들의 저항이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만은 우리가 고민을 해봐야 될 문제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또 평생교육 차원에서 어른들을 위한 학교 어떤 기관 설립이라고 그랬는데, 쉽게 얘기해서 세종시가 지금 젊은 도시에서 이제 준 젊은 도시 또는 약간의 이제 약간은 뭐라고 할까요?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이 비대해지는 세종시에 이사 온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모니터링을 한 건데, 이제 젊은 학부모, 젊은 학생들을 위한 그런 학교교육, 세종교육도 중요하지만 세종교육청에서 평생교육기관을 제대로 운영을 해라. 그래서 그 Long Life Education, 평생교육을 필요로 하는 세종교육의 그 노인분들, 또 상당히 그 퀄리티가 있는 분들이 많거든요. 이런 분들 활용한 또 그분들의 어떤 역할을 통해서 자존감과 자기 존재감을 할 수 있는 이런 평생교육 차원에서의 어떤 또 다른 대안학교에 준하는 평생교육기관을 설립을 좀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다고 생각하고 대안을 제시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학력 신장을 위한 대안으로는, 야, 이것도 뭐 상당히 고교학점 이수제 조기졸업제, 듣기에는 그럴싸하지만 이거 교육부에서 한 번도 지금 요새 고교학점 이수제 뭐 난상 토론이 되고 비토 세력도 많고 문제점도 많이 있습니다만 지금 여러 가지 교육과정 표준 문제라든가 또는 교사들의 뭐 능력 문제, 수급 문제, 뭐 기타 등등 예산, 뭐 엄청난 문제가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언제까지 우리가 이렇게 팔짱 끼고 볼 수 없는 이런 상황에서 고교학점 이수제는 지금 문정권이 지금 하고 있는 거지만 그것은 저는 개인적으로 동조하고요. 다만 이 기반 인프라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더 철저히 준비하면서 학년제를 무너뜨리는, 굳이 억지로 무너뜨릴 필요는 없지만 자연스럽게 지금 세종시 같은 경우에 평준화지만 평준화를 유지하되 저런 것을 통해서 능력 있는 아이들의 어떤 수월성을 우리가 인정해주고 수월성을 것도 촉진시키고 그로 인해서 학력이 자연스럽게 열심히 하게 하는 어떤 내발적 동기, 성취 동기를 끄집어낼 수 있는 어떤 시스템에서 우리가 깊게 고민해야 돼요. 그 조기졸업제라는 것은 이게 특목고나 과학고나 이런 데서 2년에 이제 하는 그 법적, 제도적 이런 것이 뒷받침되어 하고 있습니다. 일반 학교에서는 아직은 교육부에서 이 법령에 이런 것들이 전부 준비되지 않았습니다만은 일반 학교에 있는 아이들 중에서도 능력 있는 영재급 아이들은 이제 거기에서 평준하지만 뛰어넘을 수 있는 그 수월성의 어떤 그 존재감을 인정받는 제도를 시행해야 할 시기가 오지 않았는가. 그래서 우리 세종교육청에서 선두적으로 좀 했으면 좋겠는데 교육청 교육감 할 수 있는 권한이 어디까지인지 아직까지는 참 이건 정권의 문제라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상당히 깊이 있게 심도 있게 고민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마지막에 고교지원센터 설립의 권역별 우수 지원단 또는 거점학교라는 용어를 썼는데요. 이거 따끈따끈한 현장 이야기입니다. 수능에서 점수 안 나오고 현장 뭐 17기 실수 중에 꼴찌다. 뭐 어떻게 할 거냐? 이 바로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결국은 쉽게 얘기해서 공교육이 사교육을 능가할 수 있는 우수 선생님들을 선발해서 그의 수준에 따른 그 사교육보다 더 많은 페이를 주고 그 대신 그 경쟁도 치열하게 뽑을 때 recruiting을 제대로 뽑아서 관리하고 그래서 방과 후와 여름이나 주말에 아까 공동 캠퍼스하고는 약간 유사하지만 또 다른 이것을 어떻게 보면 현재 제도권의 우리 현재 수능이나 기타 이 학력 지상주의에서 우리가 살아남는 학부모들이 어떤 깊이 있는 그 교육의 이론보다는 현재 나올 수 있는 실제적인 어떤 이런 것들을 생각할 때는 이것으로 충분히 채찍을 줄 수 있는 제도이기 때문에 이거를 또 우리가 대안으로 제시하지 않으려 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교사의 진정한 어떤 교육학의 양심으로서는 이 부분을 우리가 전과 교육과정의 시간을 우리가 어떻게 보면 또 유연하게 그리고 상당히 밀도 있게 활용을 해야지 방과 후에 이것을 또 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것은 진정한 교육의 본질을 생각하는 교육학자 입장에서는 좀 양심적으로 걸리는 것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교육과 정치는 다르다고 얘기했지만 함께 간다고 보는 그런 취지에서는 시민이 원하고 학부모가 원하고 학생이 원하고 시대가 원한다면 이 부분도 우리가 함께 고민을 해야 되는데, 우리 세종교육연구소 앞으로 세종교육청이 차기의 어떤 새로운 그런 역할의 위임을 만약에 이 자리에 있는 분 중에 누가 받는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심도 있게 중점적으로 추진을 할 계획입니다. 또 다음으로요. 네, 그래서 결론 및 요약 제언 부분에 한 부분 넘겨주시면 돼. 이런저런 이야기 생각을 해봤습니다. 약간 추상적이지만 정확한 학교 진단을 통한 비전을 제시를 해야 되겠다. 뭐 이런 부분은 학교 진단이라는 것은 요즘 화두가 되고 있는 학교 컨설팅 뭐 이런 부분. 우리가 학교뿐만 아니라 어느 공공기관이든 문제점의 수학 분석을 통해서 하듯이 이제는 우리가 누구 탓 누구 탓만 얘기할 것이 아니라 좀 과학적이고 체계적이고 계획적인 어떤 그런 진단을 통해서 세종교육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그러한 마인드와 브레인들 머리를 맞댈 수 있는 제시를 해야 될 것이고 그렇게 준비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입시 현실을 반영하고 이상과 현실 조화가 필요하다. 방금 전에 말씀드린 걸로 대처하겠습니다. 현장 목소리에 부합할 정책 운영 역시 그것도 같은 이야기입니다. 현장 역시 아까 거점 학교가 되는 것 거기에 해당되고 현장교사 교육기관을 설립 필요하다. 현직 교사 교육기관. 우리 교원대학교 교수님도 제가 존경하는 김동 교수님도 오셨습니다만은 맘 같아서 서울대학교도 좀 유치 좀 하고 등등도 교원대학교 청주 부에 저쪽에 있지만 세종시가 이제 커지는 만큼 세종교육청하고 좀 손잡을 수 있는 교원대학교가 세종시로 왔으면 좋겠습니다. 부속고등학교도 좀 오고요, 실습학교도 좀 오고요, 교사들 아까 이제 인턴십 때 이런 것도 여기에서 좀 그걸 retraining 할 수 있는 이런 그 현직 교사 교육기관이 설립을 여러 가지 예산 범위 내에서 그리고 앞으로 노력해서 설립했으면 좋겠고요. 방과후 선택제 제한 이것도 앞으로 교수님도 좋은 의견이 나오시겠지만 이런 것도 조심스럽게 제안을 해봅니다. 세종시 교육청 쇄신 방안 제시, 이건 추상적이지만 아무튼 넘어갑니다. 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세종교육의 educational 6대 원칙이라고 나름대로 추상적이지만 몇 가지 생각을 해봤습니다. 발제를 마무리하면서 교사 학생이 자율성이 확대되는 세종교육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교사만 자율성이 있어도 안 되고요. 학생도 컨텐츠가 다양하게 확보될 수 있는 그런 그 진정한 교육의 본질을 우리가 얘기할 수 있으면 좋겠고요. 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보편 타당한 가치를 학생들에게 전달함으로써 학생들이 인구의 변화를 유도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우리가 교육이라고 볼 때 이런 것을 체계적으로 할 수 있는 세종교육청이 됐으면 좋겠고요. 세종교육연구소가 노력하겠습니다. 사회통합적 의미에서 교육과에 필요하다. 교육의 가장 기능 중에 사회통합 기능이 상당히 중요한데 이것도 더 심혈을 기울여서 노력하겠습니다. 교권이 중요한 학생 인권도 중요하고 함께 대화 시스템으로 밸런스를 맞추는, 균형을 맞추는 세종교육을 하는 게 세종교육을 고민하겠습니다. 그리고 부모교육, 부모가 제대로 쓰고 부모가 제대로 된 아이덴티티를 제대로 갖고 부모가 올바른 밥상머리 교육이라든가 여러 가지가 됐을 때 학교 공교육이, 학교 선생님들이, 학생들이 우리가 프로그램을 이끌어가고 교육과정을 운영하는데 아마 좋은 동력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공교육의 안정화를 끌어가는데 이런저런 생각 두서없이 말씀드렸습니다. 이제는 아주 훌륭한 토론자분들의 디테일하고 부분적인 구체적인 그런 여러 가지 의견을 통해서 좀 더 우리가 배우고 중재를 모아서 세종교육의 다음의 방향을 한번 제대로 방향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격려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